2017년 6월 학평 물리학 1 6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무한히 긴 직선도선 P가 Y축에 고정되어 있고 시계 방향으로 일정한 세기의 전류 I가 흐르는 원형도선 Q가 XY 평면에 고정되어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직선도선, 원형도선 이렇게 두 개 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점 A는 Q의 중심이다. 그리고 X축상에 놓여져 있네요. 그리고 표는 P에 흐르는 전류에 따른 여기죠? A에서의 P와 Q에 의한 자기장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지금 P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다르게 지금 얘들은 같지만 얘는 또 다르게 표시되어 있고요. 방향도 지금 다르게 제시되어 있고, 그리고 이때 합성 자기장 이때는 없는데 0인데 나머지는 또 찾으란 문제죠. 얘는 주어져 있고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은 항상 합성 자기장 가지고는 못 풀죠. 지금 이 A 지점에 P라는 자석에 의한 자기장과 Q라는 자석에 의한 자기장을 따로따로 표시하면서 정리를 해봐야 돼요. 자, 표 그려놓고 갈게요. 학생들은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요 옆에다 바로 정리하면 돼요. P, Q. 그런데 선생님이 이제 칸이 좁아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하는 거니까 세 칸으로 나눠서 정리할게요. 합성자기장은 여기다 이제 표시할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는 각각 P에 의한 A의 자기장, 그 다음에 Q에 의한 자기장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리고 이제 상황이 지금 뭐 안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 번호를 붙일게요. 1번 상황, 2번 상황, 3번 상황 이렇게. 그래서 1, 1일 때, 2, 1때, 3일 때 이렇게 구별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일단 Q는 고정이 돼 있죠. Q는 지금 전류가 지금 시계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Q에 의한 A에서의 자기장은 자, 오른손 쓰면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라는 거 금방 찾을 수 있죠. 그래서 Q에 의해서 어느 시점이든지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같은 세기의 자기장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런데 1번 상황에서 P와 Q에 의한 합성자기장이 지금 A에서 0이에요. 그러면 P가 만드는 자기장은 뚫고 나오는 방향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크기는 당연히 같아야죠. 그래서 합이 0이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당연히 방향 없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됐네요. 자, 일단 요거의 크기를 선생님이 숫자로 표시할게요. 뭐냐면 이 자기장의 크기 1이라고 할게요. 그럼 얘도 당연히 1인 거고요.
뭐 뚫고 나오는 걸 플러스라고 하면 뚫고 들어가는 건 마이너스, 이렇게 정하면 돼요. 자, 됐고요. 자, 이제 1번 상황에서 P가 만드는 자기장이 A에 P가 만드는 자기장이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 되려면 이것도 오른손 써야죠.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 되려면 나오는 거죠. 선생님 잘못 얘기했어요. 뚫고 나오는 방향이 되려면 전류는 이렇게 흘러야 되죠. 마이너스 Y네요. 그래서 기역은 마이너스 Y라는 거 일단 먼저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볼까요? 2번 상황에서는 일단 전류의 세기는 똑같은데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쵸? 자, 그러니까 P에 의한 A에서의 자기장은 크기는 얘랑은 똑같아요. 얘랑은 똑같은데 이제 전류의 방향이 플러스 Y로 바뀌었기 때문에 얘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죠. 자, 그러면 이때 얘는 마이너스 1, 얘도 그대로 마이너스 1이니까 총 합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쵸? 이때 마이너스는 방향이에요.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니은은 뚫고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2에 해당하는데 그걸 지금 여기에서 B0라고 표현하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에서 B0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그 뜻이에요. 이해되나요? 자, 이제 3번 상황으로 볼게요. 3번 상황에서 보면 일단 3번 상황은 요거는 변함이 없지만 지금 전류의 방향이 다시 마이너스 Y로 바뀌었고요. 전류의 세기 2배로 증가했죠. 그러면 자기장 B는 뭐 직선 전류든 원형 전류든 상관없지만 KR분의 I라는 거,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버리면 거리는 뭐 P에서 A까지 거리의 변화는 없죠. 얘도 상수니까 전류가 2배가 됐다. 원래 전류의 세기보다 2배가 됐다. 그러면 얘가 2배가 되면 자기장도 2배다. 이해되죠? 자, 방향만 주의하면 되겠네요. 좀 방향만 주의하면 마이너스 Y니까 요거랑 똑같은 방향이고요. 뚫고 나오는 방향이에요. 그러면서 자기장의 세기는 더 커져야 돼요. 자, 선생님은 그걸 원의 크기로 표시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원보다 이게 화살표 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좀 크게 그렸어요. 지금 실제 숫자까지 우리가 쓰면 얘는 이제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리고 이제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들의 합은 얼마가 되죠? 얘들의 합은 플러스 1이네요. 그쵸? 그래서 3번 상황에서는 바로 합성 자기장의 방향은 뚫고 나오는 방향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쵸? 얘가 얘보다 더 크니까. 그리고 이때 크기 아까 여기에서 2를 B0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1이죠? 2에 해당하는 게 B0니까 1에 해당하는 건 당연히 2분의 B0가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기에서 디귿값, 디귿은 바로 2분의 B0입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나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다 찾은 것 같거든요. 자, 지문 볼게요. 자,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마이너스 y입니다. 동그라미 기역은 마이너스 y. 그쵸? 동그라미 기역은 마이너스 y라는 거 찾았고요. 맞네요. 그 다음에 니은, 동그라미 니은과 동그라미 리을은 같습니다. 자, 확인해 보면 되죠? 서로 반대 방향이에요. 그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 동그라미 디귿은 B0보다 큽니다. 아, 동그라미 디귿도 우리가 찾아놨어요. 그죠? 2분의 B0라는 거. 디귿은 B0가 아니라 얼마죠? 2분의 B0죠? 2분의 B0이기 때문에 그래서 작다죠? 작다. 틀렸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기역 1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합성자기장 주어져 있을 때 항상 그거 보면 안 돼요. 각각의 자석, 여기서는 이제 전선이 자석의 역할을 했으니까 각각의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살펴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르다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됐고요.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